안녕하세요. 카메라설명해주는남자 김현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휴대성과 가성비가 좋은 콜보르의 W100 지속광 조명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요거를 야간에 이제 발레 촬영할 때 한번 써봤는데 굉장히 뭐라 그럴까, 휴대성도 좋고 뭐 이 정도 가성비면은 밤에 들고 나가서 찍을 때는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자, 제가 일단은 이 W100이라고 하는 조명과 그 다음에 CP30 소프트박스, 그 다음에 PG99 배터리 그립 이렇게 조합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자, 일단은 이 조명은요, 베가트의 지속광 조명입니다. 기본 액세서리들은 뭐 reflector, 그 다음에 이제 소프트 돔, 그 다음에 그 전원 어댑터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배터리는 별도로 이제 준비를 하셔야 되는 제품이에요. bicolor 조명이고 뭐 풀 컬러 버전도 있는 것 같은데 아직 풀 컬러 버전은 그 공개는 되어 있는데 출시는 안 한 것 같고, 요렇게 그 베가트 조명이 출시가 되어 있습니다. 휴대성이나 이런 부분들 생각하면은 굉장히 좀 약간 이렇게 얇은 슬림한 조명이어서 휴대성도 좋고 무게도 상당히 가벼운 편인 것 같아요. 345g입니다. 스펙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이 제품은 가볍고 들고 다니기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스마트폰 크기만 해요. 좀 큰 스마트폰이죠. 제 손바닥만 하니까 요 정도고, 이제 기본적인 상시 전원 어댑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배터리는 별도로 이제 여러분이 준비를 하셔야 되고, 아니면 뭐 휴대용 PD 충전 지원하는 보조 배터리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reflector하고 이제 돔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요. 이 부분은 좀 좋은 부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은 사용을 해봤는데 쿨러가 이제 뒤에 좀 크게 잘 들어가 있어서 장시간 사용을 해도 발열이나 이런 부분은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이 쿨러의 모드는 뭐 스마트 모드, 그 다음에 이제 퍼포먼스 모드, 이제 콰이어트 모드 요렇게 있어가지고 풀로 돌리느냐, 조용하게 돌리느냐, 아니면 네가 알아서 열에 의해서 조절하느냐, 뭐 여러 가지 이런 버전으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게 이제 이 액정이 있어갖고 액정에 이렇게 표시가 되기 때문에 그걸 보시면서 조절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얘를 이렇게 들고 나가서 찍어 봤는데 일단은 연결은 저는 이제 PG99 파워 그립을 사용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살짝 걱정이 됐던 건 이게 그냥 무작정 틀어놓으면은 배터리 소모가 은근 있단 말이에요. 풀로 틀어놓으면. 그래서 야간을 못 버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얘를 야간에 또 풀 발광으로 사용한 게 아니기 때문에 생각보다 배터리 그립을 다 쓰고 들어올 일은 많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실내에서는 당연히 상시전원 쓰시면 되고요. 아니면은 뭐 USB 보조 배터리를 사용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NFC랑 그 와이파이 이렇게 지원을 해서 얘가 이게 연결이 되기 때문에 원격으로도 조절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예전에 그 CTRL1 그 리모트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이제 그거를 사용해서 연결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원격으로도 조절할 수 있고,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배터리나 이런 거 생각하시면 그냥 이 별도에 있는 이 다이얼들을 사용을 하셔서 조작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얘를 사용했을 때에 기본적으로 reflector가 있긴 한데 저는 좀 더 부드러운 빛을 만들기 위해서 소프트박스를 사용을 했고요. 요 앞에 이렇게 그리드를 부착을 할 수 있어서 빛을 조금 더 제한적으로 보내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 소프트박스는 이 전용이에요. 얘가 아직까지 보헨스 어댑터나 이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기본 reflector가 아니라 소프트박스를 사용하려면 요 CP30이라고 하는 소프트박스를 사용을 하셔야 되고, 아래쪽에 달려있는 게 배터리 그립입니다. 이게 PG99라고 하는 배터리 그립인데요. 묵직하게 생겼어요. 이게 그냥 배터리입니다. 통째로 배터리이기 때문에 6600mAh여서 용량이 꽤 돼요. 그래서 들고 다니실 때 배터리를 생각을 안 하면 굉장히 가벼운데 요 배터리의 무게가 605g. 그러니까 아까 이 본체의 무게하고 이거하고 소프트박스까지 하면 한 1kg 정도의 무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어젯밤에 을지로에 가서 요거를 가지고 이제 강의를 하면서 사용을 해봤는데, 이제 제가 그냥 테스트 하려고 해본 적은 있지만 제대로 들고 나가서 찍어본 거는 이제 어제가 처음인 거죠. 이렇게 앞에서 제가 뒤에서 컬러를 만들어주는 거는 다른 조명을 사용을 했고, 이건 앞에서 이렇게 무용수를 비춰주는 조명으로 사용을 했어요. 제가 이렇게 삼각대에 세워서 이렇게 들고도 찍기도 하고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을 해봤는데, 이런 식으로 빛이 없는 골목에서 뒤에서 컬러 조명으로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앞에서 이렇게 무용수를 비춰주는 이런 용도로 사용을 해봤습니다. 제가 청계천도 갔다 왔거든요. 이 청계천에서도, 청계천도 보면은 그 빛이 별로 없어요. 어두컴컴하단 말이에요. 거기서 약간 이렇게 무용수를 비춰주는 약간 그런 용도로 사용을 해서 보시는 것 같은 사진들을 이렇게 촬영을 할 수 있었습니다. 앞에서 이렇게 위에서 내려다 보면서 조명을 비춰줘서 인물의 무용수의 컬러를 살게 하고, 뒤에는 이런 야경들이 나오게 하면서 컬러의 빛도 이제 컬러 조명을 사용해서 만들어준 겁니다. 콜보르의 W100 LED 조명, CP30 소프트박스, PG99 배터리 그립을 사용했습니다. 자, 여기 구성품 있는데요. 이게 기본적으로 W100이라고 하는 조명이에요. 이 박스의 구성품을 간단하게 이렇게 보여드리면, 여기 이제 상시전원 어댑터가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어댑터 있고, 요거 이렇게 걸어 놓을 수 있도록 이런 부분들 신경 써서 잘 만들어진 것 같고, reflector가 있어요. Reflector. 이 reflector가 있고, reflector는 기본적으로 얘를 이렇게 뺀 상태에서 여기 이렇게 보호 쉴드가 있고, Reflector를 이렇게 거실 수 있고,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옆에 앞에 이렇게 이 소프트박스는 handheld를 들고 다닐 때는 좀 부담이 있거든요. 삼각대나 어디 스탠드에 거치형이고, 들고 다니면서 찍을 때는 이렇게 소프트 돔을 사용하시면 빛을 좀 더 부드럽게 만들 수 있는, 이게 기본 구성품으로 들어가 있다라는 게 저는 장점이라고 생각돼요. 그리고 이렇게 하고 여기 밑에다가 이제 이 전원을 연결해야 되는데, 요때 사용을 했던 전원이 이겁니다. 요거를 밑에다가 제가 이 플레이트를 달고 위에는 요 작은 볼 헤드를 달아서 삼각대에다가 이렇게 올려놓는 거죠. 미니 삼각대에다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려놓은 거예요. 고정을 해놓고 여기다가 조명을 이렇게 달아준 거죠. 자, 요렇게 요런 식으로 어제 이제 들고 다닌 거예요. 이렇게 세워놓기도 하고 올려놓기도 하고. 이걸 이 미니 삼각대를 안 쓸 때는 이런 식으로 어제 다 썼는데 이미 4칸이나 이렇게 배터리가 나와 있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 D탭이 있습니다. D탭을 사용을 하셔서 옆에다 이렇게 연결을 해주는 거예요. 이 배터리 같은 경우는 배터리 본체하고 USB 케이블 있고요. 이렇게 이 삼각대나 이런 데 거치할 수 있는, 조명 스탠드 이런 데 거치할 수 있는 그런 스피커도 포함되어 있어요. 자, 이거 연결은요, 제가 이렇게 어제 들고 나온 가방이 있는데 이 가방에서 뺀 거예요. 이렇게 D탭을 물리고 요거를 아래쪽에 이렇게 꼽아 주시면 켜집니다. 이렇게 하고 옆에 전원 키면은 여기서 이게 광량 조절, 이거는 색온도를 높게, 이건 낮게, 높게, 바이컬러 조명이어서 6500까지 되고 2700까지 되고, 한번 누르면 이런 단계별로 이렇게 누르면 2700, 3200, 4300, 5600, 6500까지 단계로 조절이 되고, 다이얼도 옆에를 누르면 광량이 이렇게 100%, 0, 25, 50, 75, 100.
이 돌릴 수도 있고 이거 눌러서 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조절이 됩니다. 와이파이 같은 경우는 요거 연결할 때, 무선 연결할 때는 요걸 눌러서 앱이냐 아니면 그냥 2.4로 연결하느냐 아니면 끄냐 이런 걸 조절하실 수도 있어요. 여기에는 이렇게 전원은 옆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돌게 되면은 그게 쿨러가 여기 위에 이렇게 액정에 도는 게 표시가 됩니다. 전원을 끄면 쿨러도 같이 멈추게 되고요. 저는 소프트박스를 어제 CP30 이걸 사용을 해봤는데 요게 약간 SMDB 방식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펼쳤다가 얘를 이렇게 놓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를 한쪽 잡고 한쪽으로 이렇게 그냥 힘줘서 딱 하면은 힘줘서 딸깍 하게 되면 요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얘를 이 앞에다가 전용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면, 제가 어제는 좀 강하게 쏘느라고 이 그리드만 껴놨어요. 이거 그리드는 제거할 수 있고 안에 이렇게 소프트박스니까 이거를 안에 낄 수 있습니다. 두 개를 동시에 쓸 수도 있어요. 안쪽에다가 소프트박스를 이렇게 껴주고 소프트 요 하얀 거를 껴주고 바깥에다가 그리드를 부착시켜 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도끼. <laughs> 저는 근데 이거를 각을 조금 다양하게 하려고 여기다가 요렇게 볼헤드는 그냥 제가 아무거나 갖다 낀 거예요. 1%의 지금 광량입니다. 100%.
자, 요렇게 콜보르의 조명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야간에 야외에서 뭔가를 찍으려고 하면은 빛을 내가 만들어야 되는데, 그거를 순간광으로 옛날엔 해야 됐는데, 순간광은 이 변하는 걸 알 길이 없기 때문에 이 그 바깥에 있는 기본의 외부에 있는 조명과 순간광의 조명의 광량의 밸런스를 맞추는 게 되게 어려운데, 그런 부분에서 얘는 보이는 지속광이기 때문에 훨씬 많은 걸 할 수 있는데, 배터리 타입도 굉장히 용량도 빵빵하기 때문에 야간 촬영이나 저조도 촬영이나 이런 데 활용하실 분들이라면 이런 조명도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휴대성과 가성비, 만렙, 지속광 조명, COLBOR W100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링크는 영상의 더보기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카설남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